태풍은 밤사이 소멸됐지만 태풍에서 약화된 열대 저압부의 영향으로 중부와 경북 곳곳에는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특히 강원 영동지방을 중심으로 시간당 30mm 내외의 강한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이 비는 낮부터 점차 그치겠고 저녁에는 대부분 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세한 오늘 날씨 함께 살펴보시죠. 오늘 우리나라는 제8호 태풍 프란시스코에서 약화된 열대 저압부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전국이 대체로 흐린 가운데 서울과 경기 내륙, 충남 내륙은 아침까지 비가 오겠고 강원 영서와 충북, 경북 지역은 오전까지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강원 영동지방은 오후까지 비가 이어지는 곳이 있겠고 남부 내륙 지역은 대기 불안정으로 오후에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서쪽 지방은 폭염특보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비가 그친 뒤에는 동쪽 지방에도 다시 폭염특보가 발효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후까지 강원 북부에는 30에서 80mm의 비가 더 내리겠고 많은 곳은 100mm 이상이 예상됩니다. 강원 남부와 충북, 경북 지역은 5에서 40mm, 그 밖에 중부지방은 5mm 내외의 비가 내린 뒤 점차 그치겠습니다. 전해상에서도 구름 많은 가운데 동해 전해상은 비가 오겠고 바다의 물결은 동해상에서 최고 4에서 5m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그 밖의 해상은 0.5에서 2.5m가 예상됩니다. 내일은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 모레는 충청 이남 지방에 소나기가 내리겠고 낮에는 폭염이, 밤에는 열대야가 이어지겠습니다. 각종 온열 질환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에는 제9호 태풍 레끼마의 영향을 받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태풍의 경로가 유동적인 만큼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